보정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네. 서로 사랑하면 나, 나의 제자가 된다라는 대표 기도자의 언급에 예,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본받고 주님의 제자가 되고 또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함으로 주님의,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삼십일 절이 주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주의 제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저희 모두가 다 주님의 귀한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여서 소위 예수 믿게 하는 데는 필요성을 알고 그 일에 열심인 건 사실이지만 그 이후에 예수 믿고 주님을 닮는 주님의 제자도를 품고 실현해 나가는 이 부분은 사실 모든 교회가 약합니다. 여러분, 이천 년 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위임령을 허락하셨고 이천 년 전에 그 대위임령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우리가 읽어보면 이렇잖아요. 그러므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 대위임령 위탁하신 그분의 말씀에는 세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늘과 땅의 권세가 보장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너희를 통하여서 제자화하는 그 일에 하나님의 주님의 귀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여 나가는 너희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동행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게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하나님의 권세가 보장됐고 주님의 기대에 찬 우리의 삶이 신앙으로 있어야 했고 주님과의 동행 속에 그 말씀을 지켜야 하는데 전 세계 인구 팔십억 중에 여전히 오십육 명은 예수님을 들으려 하지도 않고 믿으려 하지도 않고 한편으로는 여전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미전도 종족으로 남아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이천 년이라는 장구한 시간 속에 한편으로는 그런 하나님의 예수를 통한 보장되어진 것이 있음에도 우리는 왜 여전히 팔십억 중에 오십육 명이나 여전히 예수를 들어보지 못하고 믿기를 거부하는 채 그러한 동행의 삶을 사는가? 결국은 우리가 뭔가가 부족한 것이 있겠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외부적인 요소와 내부적인 요소가 함께 존재하면서 우리를 방해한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출애굽기 육 장에 따르면 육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내가 너를 인도하고 너희를 보호하고 너희를 이끌고 너희를 속량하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를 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되어짐을 알리라. 일곱 번에 거쳐서 완전한 약속의 말씀, 강력한 하나님의 의지의 말씀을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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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합니다. 모세가 그 일곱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데 아뿔싸 백성들이 그 말을 듣지를 않아요. 바꿔 말하면 일곱 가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실효성이 없었다 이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것이 그렇게 식언이었을까? 여기서 말하는 식언은 성진아, 식언은 아, 이 말의 실수였는가, 허풍이었는가, 거짓이었는가? 그러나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죠. 이유는 무엇입니까? 두 가지였다라고 출애굽기 육 장에 말하고 있잖아요. 외부적으로부터 부어지는 엄청난 핍박, 고난, 어려움, 시련이 있었고, 두 번째는 내적으로 저들의 마음에 상함이 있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내면의 어려움, 상처들이 있었고 외적으로 공격해 오듯 어려움들이 계속 가속화되어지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손 내밀어 붙잡으려 하지도 않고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 소유하려 들지도 않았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 약속의 말씀대로 출애굽을 하였고 이끌렸지만 사십 년 동안 방황하고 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죠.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음에도 대위임령을 이루지 못하고 팔십억 인구 중에 오십육 명이나 여전히 전도 대상자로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도 동일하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상함이 존재했었겠구나. 외부적으로 이와 같은 것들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었었겠구나. 예를 들면 지극히 세속주의적인 것들, 물질주의적인 것들, 자본주의적인 것들, 사회주의적인 것들, 그러한 것들이, 그리고 개인주의와 같이 그냥 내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것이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그냥 나 좋은 대로 하면 그게 도덕이고 그게 윤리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데 뭐 용서하시겠지. 지옥? 지옥 같은 게 어디 있느냐고. 자기 편한 대로 생각을 하면서 소위 그 외적인 세속주의에 그냥 휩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난무하는, 그리고 제한을 받는 이때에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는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또 내적으로는 얼마나 자신들의 자치와 자, 자아와 정체성에 대하여서 소중함을 알지 못하고 그렇게 휘둘리거나 그냥 아무렇게나 자기를 그냥 포기해버리거나 양보해버리는 일들, 이런 일들이 너무나도 쉽게 있으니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리가 없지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는다면, 특히 이 대위임령을 기억하고 상기하고 꼭 붙잡는다면 여기 팔 장 삼십일 절처럼 우리가 진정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으로 택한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자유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겁니다. 부디 자유로울 수 있는 우리 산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질문을 던져봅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성경에 보면 이렇게 질문한 사람이 있어요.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놀랍죠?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할 때마다 정죄하는 한 존재, 그 당시에 모든 일을 대표하여서 죄 없으신 주님을 사형 언도를 내려버린 자, 그의 이름 본디오 빌라도, 그 시대의 총독 아닙니까? 그런데 엄밀히 따져보면 이 총독은 전후 사정 맥락을 충분히 살펴보면서 예수께서는 죄가 없다라고까지 선포했던 자예요. 어, 소란을 일으키고 물리력을 동원하는 군중들의 이 폭력적인 거에 어쩔 수 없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한 정치적인 타협과 양보가 있었을 뿐이지, 사실은 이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를 부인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저는 그 본디오 빌라도가, 빌라도가 잘했다, 죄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죠. 제가 그 본디오 빌라도 총독이 행한 일에 한 가지를 택하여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이 무엇이었냐면, 리자, 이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 앞에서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울 앞에 서거나 성경 앞에서 여러분 그렇게 물어보신 적 있습니까? 진리가 무엇일까? 여러분 이렇게 speculation 한번 심사숙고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러면 그런가 보다, 군중심리, 패거리 의식에 그냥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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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 혹시 이런 식의 신앙은 갖고 있지는 않았을까? 여러분 한번 읊조려 보십시오. 진리가 무엇일까? 진리가 무엇일까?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아야 되잖아요. 그 진리를 알아야 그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한다라는 이 말씀의 실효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점에 있어서 아주 분명하고 단호한 신앙과 믿음에 대하여서 처음으로 우리가 무엇보다도 궁금함과 관심과 실제적인 부분에서 알아야 될 내용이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예, 진리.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께서 소위 그 천국에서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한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예비를 다 마치면 다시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그곳으로 영접해 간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허경림 집사의 친구분도 주님께서 그의 처소를 예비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를 영접하신 거예요. 그냥 세상적 죽음이 아닌 겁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의 죽음은 그냥 죽음이 아니에요. 시편에도 보면은 어, 주님은, 하나님은 성도의 죽음을 소중히 여기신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따르면 그가 거할 처소가 마련됐기 때문에 주님이 come on 부르신 거예요. 소천, 하늘로 부를 소자, 불렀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웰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환대하고 영접했다. 아, 아멘. 여러분, 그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에 이어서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무릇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멘. 주님의 유일한 the only one, 유일한 유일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게 바로 진리입니다. 따라서 진리는 무엇이냐? 유일한 거예요. 유일한 것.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것. 그래서 그 진리는 어떤 것을 갖다 대도 진짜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 소중하고 가치 있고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진리를 갖다 놓으면 진리가 항상 이기고, 진리는 모든 우리 눈에 좋고 아름답고 귀하게 보이는 것들을 무색하게 만드는 유일한 하나님의 진짜 베개인 것이 바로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 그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 the only one, son, 그 독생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분은 흠없는 죄 없으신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죄 많은 인생을 용서해 주시고 대속해 주시려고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시고, 주님은 그 담당받아 십자가에 죽으시며 뭐라고 외치셨습니까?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다 갚았다. 그렇게 말씀하신 유일한 분 아니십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의 모든 종교, 철학, 사상, 사조 중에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대신 희생당하시고 대신 죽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이요 진리 되시는 그 주님을 믿기만 하면은 우리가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예수를 믿는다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이 기독교의 어느 종교에 있습니까? 이 기독교가 진리인 거예요. 그렇게 실행하신 예수님만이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왜 두렵고 염려와 걱정이 많은 줄을 아십니까? 결국은 종착역에, 종착역에 죽음이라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음에 대한 염려, 두려움. <clears throat> 예전에는 전쟁을 하면은 죽음이었어요. 전쟁을 해서 지면은 진 군사들은 죽음이었고 진 군사들의 가족들은 또 다른 죽음이었어요. 노예로 끌려가고 성노리개가 되고 평생을 노예로 전락해서 차라리 죽는 게 나을 뻔한 정도의 그러한 삶으로 전락해버리죠. 그래서 그 당시의 전쟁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죽느냐 사느냐 이런 거예요. 올림픽의 꽃이라고 여겨지는 마라톤 경기, 그것도 따지고 보면은 역사적인 한 부분이죠. 그리스 아테네 군사와 그리고 페르시아 간 사이에 싸움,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전쟁이 어디서 펼쳐졌느냐? 그 마라톤이라는 이 평야 들판에서 벌어진 거예요. 누군가는 이기겠죠. 어느 한편은 이기고 어느 한편은 지겠죠. 이긴 자는 승리로 좋아하겠지만 진 쪽은, 진 자의 병사들은 죽음이요, 진자 병사들의 가족은 또 다른 죽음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아테네 군사 그리스가 이깁니다. 그래서 그 이긴 승전보를 한 병사가 우리가 이겼다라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그 마라톤 평야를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가 되는 그 먼 거리를 단숨에 달려온 거잖아요. 단숨에 달려서 그가 외칩니다. 자기 군사, 자기 가족, 자기 나라에 그토록 그토록 궁금해하고 숨죽이며 기대하고 있는 그 민족들에게 손을 번쩍 들고 뭐라고 말해요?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이란 말이 무엇이냐? 그게 우리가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겼다. 이제 우리가 다 살았다 이 말이에요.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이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Good news. 정말 살았다라고 할 만큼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이 유앙겔리온, good news. 이 병사가 외친 이 우리가 살았다라는 이 복된 소식, 좋은 소식. 여러분, 우리가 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아닙니까? 죄 삯은 사망이요. 그 사망이 우리를 죽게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대신 그 죄가 요구하는 사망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그 삼 일 만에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나 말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나는 부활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복된 소식 유앙겔리온. 그래서 죽음에 대한 염려나 근심이나 걱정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들은 육적으로 죽어도 영원히 살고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리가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이 유앙겔리온 복된 소식으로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렇게 그가 기록한 고린도서의 십오 장에 그 죽어 상사되었지만 사망을 깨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유앙겔리온 복된 소식을 그 사조와 철학과 사상으로 머리통만 큰 그 고린도 사람들에게 예수의 진리됨을 아주 명쾌하고도 심플, 단순하게 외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진리요. 이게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해부하다 또는 부검하다, 그 autopsy라고 합니까? 예. 그 의사들이 이렇게 왜 질병의 원인을 알고자 또는 문제의 그러한 것을 알고자 이렇게 해부하고 부검을 하잖아요. 예. 과학수사대들이 주로 그런 걸 많이 하는데 이건 정말 원인을 찾고 왜 이랬어야 된 결과에 대한 그 근본적인 문제를 찾는 거지요. 그 정신이 신앙 안에서도 고스란히 나오는데 그 autopsy라는 이 단어, 부검이란 단어는 의사들이나 쓰는 말이지 뭐 우리가 평소에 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뭐 우리가 예전에 뭐 그냥 해부실에서 깨구리 잡아다가 이렇게 해부라고 해봤지만 그러면서 뭐 autopsy라는 단어를 썼었겠어요? 그런데 그 단어를 쓸 정도의 사람이면 의사인데 성경에 등장하는 의사 중에 하나가 누가입니다. 누가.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 그 누가는 그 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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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누굽니까? 그 누가복음을 기록하면서 본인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이 절과 일 절, 이 절에 뭐라고 표현을 하면 모든 것이 그러한지 근원부터 자세히 살핀 내가, 아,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근원부터 자세히 살핀 나 누가가, 이 말씀이 누가복음의 시작이 그렇게 돼요. 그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폈다. 이게 부검이라는 autopsy 단어를 이 누가복음에 고스란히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 할 때 이런 자세, 이런 태도, 이게 요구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가 보다가 아니고, 우리 교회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라고 상기시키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를 뵙기를 원합니다 라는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그 유, 어, 어, 헬라인 두 사람의 심정으로 자세히 미루어 듣겠다, 이 말인 거와 동일한 거예요. 우리에겐 이런 자세가 필요하지요. 구약 성경에는 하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묵상이라는 단어예요. 묵상. 그거는 마치 그, 어, 쪽쪽 입에다 대고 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빨아먹는 듯한 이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해요. 이 단어를 영어로 meditation, 한글 성경에는 묵상이라고 하죠. 오늘 시편 일 편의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이 특징이 뭡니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가하더라, 쪽쪽 빨아먹더라, 묵상하더라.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이런 차원에서 관심을 갖고, 어, 부검하듯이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피고, 어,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이러한 태도가 필요한 것이다. 이러한 태도가 있는 자들이야말로 진정한 주님의 참 제자다라는 것을 여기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쭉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그 베레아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자주 하는데, 예, 우리가 아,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서, 예, 그 베레아 사람처럼 해야 된다. 뭐죠? 그분들은 진짜 그러한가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찾아 읽었다. 이게 베레아 성도들의 특징이라니까요. 그 특징이 우리 산소망교회 성도들의 특징이기도 바랍니다. 정말 그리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럴 때 아하, 그럴 수 있구나. 아, 나는 죄인이고 나는 허물이 많고 나는 이런저런 모습으로 억압 속에 있지만 그 진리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용서해 주신 대속의 역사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구나. 아멘. 그렇게 살 수 있게 되어짐을 우리가 믿습니다. 아멘. 아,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아, 깊이 묵상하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따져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외적인 방해들이 얼마나 많은데, 뭐 도덕을 말하고 윤리를 말하면서 기독교의 거룩을 우습게 여기고 우리가 진리를 따라 사는 것을 융통성 없는 미련한 자들의 모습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나. 그런 것들이 한두 사람의 이야기가 어, 언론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막 할 수 있다. 아무렇게나 짓거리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는 것이 오히려 진리를 순전하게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혼돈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전쟁 얘기를 한번 더 해보면 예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번에는 마라톤 평지에서 이제는 도보 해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도보 해협은 어디입니까? 프랑스라는 이 유럽 대륙과 영국이라는 섬 사이의 해협이 도보입니다. 도보. 도보 해협에서 해전, 바다에서의 해군끼리 싸움이 일어나는 건데 그 싸움이 웰링턴 장군이 이끄는 영국 해군들하고 이쪽 유럽의 나폴레옹 장군이 이끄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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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랑스 어, 해군하고의 싸움이 도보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은 어, 영국이나 유럽 전체에 영향을 끼칠 만한 아주 큰 어, 전쟁이죠. 이 전쟁에서 영국이 이깁니다. 웰링턴 장군이 이기는 거예요. 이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졌습니다. 그게 오히려 유럽 미래로는 좋은 일인데 어찌됐건 웰링턴 장군의 그 속해 있는 영국 군사들과 그의 가족들 입장에서 보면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엄청난 승리의 소식을 얼마나 학수고대하겠어요. 왜냐하면 이 소식을 전해 듣지 못하면 영국이 패전을 하는 것이고 나폴레옹에 의해서 침략당하는 것이 뻔하잖아요. 그런데 웰링턴이 이겼다, 영국이 이겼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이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해주는 이 과정 속에 그날따라 그날따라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낀 겁니다. 안개가.
그 도보 해협에 안개가 끼니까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데 우리가 이겼다라는 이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전해요? 그 횃불을 들고 예, 봉화처럼 그렇게 수신호로 전하는데 이 안개가 자욱하게 끼니까 우리가 이겼다라는 이 소식이 거꾸로 와전돼서 우리가 졌다가 된 겁니다. 그 영국에서는 이겨서 좋아야 될 그 사람들이 져서 슬퍼할 입장이 되어졌다. 오늘날 우리 기독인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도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걱정 하나도 안 하되는데 아주 걱정투성이고 주님이 다 이루셨다라는데 여전히 자기 할 일이 많다고 걱정투성인 이, 이, 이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환경이 상황이 또 우리를 방해하고 넘어뜨리려라 하는, 그래서 불평을 넘어 불만을 넘어 불신의 자리에 있게까지 하려는 악한 사단 마귀의 거짓말장이의 궤계가 얼마나 다각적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지 우리가 진리를 제대로 부검하듯이 근원부터 자세히 살피어 미뤄보지 않으면 쉽게 넘어갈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이겨버린 승리의 소식을 소유한 자들인데도 패잔병처럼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얼마든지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주님은 당신이 진리인데 너희는 나를 알기만 하면 돼. 하가하면 돼. 묵상하면 돼. 나를 근원부터 자세히 미뤄 살피고 나를 믿기만 하면 돼. 그러면 너희는 당연히 당연히 자유할 수 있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그대로예요. 자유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고, 어, 복음을 선포하는 그 공생애 사역의 첫 말씀에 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말씀과 더불어 이어지는 누가복음 사 장과 같은 말씀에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 아멘. 예, 그 자유입니다. 억압이 아닌, 노예가 아닌, 위축이 아닌, 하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승리가 보장되고 무엇이든지 존귀함의 신분으로 보장되어지는 이런 이 포로로부터의 자유함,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지금 아멘한 자들이 자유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예, 아멘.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리 되어지기를 나 또한 함께합니다. 이게 다 아멘이라는 단어 속에 있는 고백 아닙니까? 아멘의 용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자유함을 누리십시다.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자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알아가십시다. 묵상하십시다. 깊이 생각하십시다. 심, 심사숙고하십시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